마나 운빨 저글링 막기고요.
Not enough minerals.
간단합니다. 외부에서 이렇게 적들이 오고요. pylon 부수러 옵니다. pylon 지키면 됩니다. 유닛 뽑아서 pylon 방업할 수 있고 pylon 회복할 수 있고 테란 무기 강화, 저그 토스 있고요. 판매 있습니다. 유닛 뽑힐 확률 일반 유닛은 52.9% 확률을 뽑히고요. 매직은 32%, 자기 낮은 확률이 방업 다 하고 급할 때 회복사입니다.
Insufficient Vespene gas. Not enough minerals.
전설 마린 하나, 소중대 다 나옵니다. 당연히 이 친구는 폭발형이고요. 토스 폭발형, 마린 진동형, 히드란 일반형이고요. 유닛은 소중대로 다 나와서 잘 나온 걸로 하면 된다 하네요.
Not enough minerals.
그리고 인구수 보이죠? 인구수만큼 유닛을 뽑을 수 있다는 거. 공속, 타입, 사거리, 데미지 이렇게 있고요. 오케이. pylon 방업 다 하고 회복은 말고 회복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 와요. 유닛 U키 누르면 유닛 뽑은 개수, 테란 7개 일반 뽑았고 총 12개, 12개, 13개 뽑아. 그리고 K키가 ability, 라운드 끝날 때마다 먹을 수 있는 거, BGM 껐다 켰다.
Not enough minerals.
일단은 테란 전설 하나 나왔고 나머지는 다 비슷비슷해요, 유닛 수가. 잠깐만, 이거 BGM 안 되는데? 아, 이거 저작권이야. 아니, BGM이 약간 잔잔하게 들려서 뭔 비밀, 무슨 BGM인지 몰랐는데, 아이씨, 저작권 BGM이었네. 나왔다. 특수능력, 정유닛 감소, 정유닛 감소, 유닛 뽑기 시 2% 확률로 무조건 체력 감소. 5%면 큽니다. 5% 매우 커서
Not enough minerals.
유닛이 애매하네. 전설 딸랑 하나. 일단 2업씩 해줄게요. 그러니까 U 눌러서 파는데 포토 유닛이 많이 나왔는데 21마리 총합인데 name value가 없어. name value 딸랑 하나 테란 유닛에 나와서.
히드라 몰빵 가셨네? 그 유닛 교환은 없잖아.
Not enough minerals.
판매밖에 없지. 그러면은 예를 들어 내가 토스 에라 모르겠다 토스 몰빵했는데 갑자기 테란이나 히드라에서 막 원시 이런 거 나와보면은 힘들어진다는 거거든.
Not enough minerals.
일단은 히드라를 갈까? 일단 테란은 전설 하나 말고는 없걸랑요. 토스가 제일 많이 나오긴 했는데 내 value가 떨어져서 의미가 없고.
Insufficient Vespene gas. Not enough minerals.
어? 아 뭐야? 고대, 오 고대 고대 고대. 이러면은
Insufficient Vespene gas.
폭발은 갑니다. 히드라는 일단 안 할게요. 히드라 일단 버리고
Not enough minerals.
일단 토스 10업해. 오케이. <clears throat> 폭발형인데 소중대 나오긴 하는데 일단 고대 어디 있니? 여기 있다. 유닛 뽑기 시 2% 확률로 유닛 등급 플러스 1업, 유닛 체력 감소, 아까 그거 하고죠. 유닛 추가 획득, 체력 감소 2. 오케이. 적 체력 10% 감소해요. 이제 이거 존나 큽니다잉. 애들 체력이 많이 오르기 때문에 퍼센트로 까는 거는 무조건 정답이야. 방어 계속 해주고.
Not enough minerals.
아하, 벌써 70마리 뽑았네. Dragoon legendary. 다 여기 있다. 얘구나. 사거리 10이네. 플래시 봄. 일단은
Not enough minerals.
고대 히드라? 나 전설 하나 먹었어잉. Dragoon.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그러면은 하나
Not enough minerals.
올 dragoon으로 해보자. 까지는 거 조졌다 이거. 아씨, dragoon 뭐해?
Not enough minerals.
애들 체력이 2000대 방어력 20.
적 체력 감소. 적 체력 감소.
Not enough minerals.
<clears throat> 적 체력 지금 15% 감소입니다. 14억까지 일단 올려두자고. 좋아. 4억. 와, marine. 와, 이분 잘 나왔다. Marine dragoon이 marine dragoon 뽑았네.
Not enough minerals.
와, 나 dragoon 갔는데 dragoon이 안 나오네.
Not enough minerals.
키. Nice, 전설 dragoon 2개.
Not enough minerals.
아, 죽겠는데? Heal. 오케이, 버텼다. 견뎌! Pylon 재생력. 오케이, 100% 증가. 오케이. 이거 때려. 왜 얘가 공격이 splash라 이게 맞아. 전설 marine 10.
Not enough minerals.
Splash가 이게 근데 범위가 어느 정도 되는지 모르겠네. 지금 제 ability는 적체력 감소 15%, pylon 재생력 100%, 스플이 있어서 이게 맞아.
Nice 전설 dragoon.
Enough minerals.
아, 원시 dragoon 하나만 딱 나와주면 맞돌인데 맞돌이야. 안 나와주네.
Base is under attack.
전설 dragoon nice. 12억. 전설 dragoon nice. 전설 dragoon 5개. 전설 dragoon 6개. 오케이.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30억. 빠르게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Marine. 오씨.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힐하면서 버텨요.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오씨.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오케이. Pylon 재생력. 오케이.
Insufficient Vespene gas.
10억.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대박, 꽉 찼다. 일반 dragoon 자동 판매. 100 뭐야?
Not enough minerals.
일단 60업 했어요. 29. 얘네 데미지가 오케이. 생존 좋아요. Pylon 재생 200% 증가라. 생존력 좋아요. 아, 근데 원시가 안 뜨네.
Not enough minerals.
0.1%. 특성은 와 0.01. <clears throat> 전설 dragoon 생각보다 잘 뜬다. 아, 고대 dragoon 한 5개 있으면 편할 것 같은데.
Not enough minerals.
적체력 감소, pylon 재생력. Pylon 56가스, 아니. 적체력 감소, 저주, 적체력 20% 감소입니다. 무려 5분의 1 감소. 이거 주원네크입니다. 애들 체력이 이제 만대가 넘어가기 때문에 이거 매우 매우. 그래서 dragoon 하나.
Not enough minerals.
아, 씨. 와, 이거밖에 안 네? 전설하고 고대 두 개가 끝이라고? <clears throat> 너무 짠데요? 근데 고대 dragon 한 지금 6개쯤 있으면은 무난하게 넘어갈 것 같기도 하고. 이게 공속이 초당 5대 때린다는 거지? 맞네. Hit, second. 이게 빨간 색깔 라운드가 지옥 난이도로 아까처럼 진짜 개판처럼 나오나 보다. <clears throat> 오케이. Understand, understand. 전설 dragoon nice. 히드라 필요 없고, marine 필요 없고, dragoon nice.
Not enough minerals.
회복력이 그래도 200%라서 나쁘지 않아요? 방어력 31. <clears throat> 전설 dragoon. 곰 잡아서 먹은 dragoon이 한 8마리 되는 것 같은데? 피난다, 피난다. 회복 준비.
Not enough minerals.
오케이, 버텼다. 적체력 감소. 오케이, 적체력 25% 감소고요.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오케이, 고대 전설 dragoon 3개. 유닛이 꽉 찼네요. 매직 유닛을 조금씩 쳐내야겠어요. 다 팔면 안 되니까. 70마리나 있기 때문에 다 팔면 안 돼. 이게 레벨업 할수록 유닛 확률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서 고정이잖아, 이거. 근데 전설 히드라 진짜 잘 뜨긴 한다.
아, 고대 히드라, 씨.
Not enough minerals.
원 전설 마린이요. 와, 이제 업그레이드 900원이네. 마린. 나는 뽑기에서 dragoon을 많이 먹는 것보다는 곰 잡아서 dragoon을 많이 먹었어. 뽑는 거는 히드라 마린, 아니, 히드라 마린 많이 나왔고. 빡세요. 회복. 3000대 가면 회복하자. 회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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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 30가스 있어. 회복. 회복. 아, 이거는 유닛 판매 시 10% 확률로 100%. 아, 이게 다 똑같은 ability 나고 ability 올려야 하는데 까비. 고대 dragoon nice.
Not enough minerals.
네 마리. 아, ability 저주 막 10레벨이면 적체력 50% 감소라서 이거 진짜 개큰데 50%는. 일단은 10라운드까지는 갈 듯. 아, 근데 이거 와, 원시 하나 먹으면은 훨씬 편하겠는데? 고대 3개, 4개로 이 정도면은 원시 하나 여기 껴있으면은 그냥 아, 맞돌일 것 같은데. 아, 근데 0.1% 잘 안 뜨네? 0.01%구나. 0.1이 아니라. 히드라 마린 히드라 히드.
Not enough minerals.
오, 달라붙어요. 가스 이거 쓰면 안 돼요. 혹시 몰라. 가스 모자라서 heal 못해서 죽을 수도. <clears throat> 3000대로 떨어지면은 heal 버튼. Dragoon nice. 곰이 나한테 행운의 곰이야 진짜. Dragoon 많이 줘. 와, 씨, 피 따는 것 봐. 이거 한순간에 방심하면 죽는다잉. Dragoon nice. 방심하면 안 돼요. 방심 금물. 방심금지. 적 처치 시 100%. 100% 추가 자원 가자. 보스 라운드네.
Not enough
노란색 dragoon 좋아. 빨간색 타이머 됐죠? <clears throat> 자, 따는 속도 보소! 아니야, 42가스 있어. 오케이. 오, 다크아칸 뭐야? Minimap 봐. Minimap 예쁘다. 저거 뭔가 붙으면 바로 터질 것처럼 생겼다. 폭탄 같네. 아칸. 폭풍전야죠. 점점 줄죠. 이제 갑자기 확 늘어날 겁니다. 딱 봐도 그럴 각이죠. 나. 오케이. 고대 dragoon 5개. 오케이. 와, 돈다, 돈다, 돈다. 와. 우다다다다다다. 공업.
Not enough minerals.
점점 붙는다. 공업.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견뎌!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오!
Not enough minerals.
아, 쉣!